네, 경희 피레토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이제 편평태선의 발생 기전과 궁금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치료원칙, 치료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치료원칙은 항시 낮아져 있는 심부온도를 높여야 되죠. 어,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심부온도가 올라간다는 소리는 오장육부의 기능도 활발해진다. 세포의 기능이 활발해진다라는 이야기죠. 세포가 활성화되지 않으면 절대로 병은 치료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심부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절대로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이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춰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피부 온도가 낮춰질 때 표면 장력은 강해지고 응력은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일체의 태선, 수포, 궤양, 구진 이러한 증상들이 사라질 수 있고, 피부 온도가 내려갈 때 다양한 염증성의 증상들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억제해서 심부 온도까지 낮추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마지막 치료 원칙인데, 닫혀져 있는 모공은 열어줘야 됩니다. 모공이 열릴 때 열은 골고루 분사, 방출이 되는 거죠. 어느 한쪽으로 열 쏠림 현상이 사라지게 돼서 또 피부 온도가 내려가게 되고, 모공이 열릴 때 열이 원활하게 방출이 되니까 가려움증까지도 사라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치료의 삼 대 원칙은 꼭 준수하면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러한 삼 대 치료 원칙에 준하는 치료 방법으로는 일단 한방의 약물요법이 있습니다. 심부온도를 올려주는 온중산한지제, 피부온도를 내려주는 청열해독지제, 모공을 열어주는 발한해표지제와 같은 약효가 있는 약제들을 쓰게 되는 거고요. 그 대표적인 처방으로는 피레토탕과 피레토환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식이요법이죠. 엄청 식이요법도 중요합니다. 의식동원이라는 말이 있듯이 어떤 음식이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서는 이 음식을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지 먹지 말아야 될지를 영양학적 관점이 아니라 세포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환자분들한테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생활요법도 어떤 생활습생이 심부온도를 낮추는 것인지, 또 피부온도를 높이는 것인지, 모공을 또 닫는 것인지를 인체 물리학적인 관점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운동인데, 어, 우리가 겨울철에는 좀 너무 추운 데서 운동을 하면 안 되겠죠. 심부온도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운동을 하고 땀이 날 정도로 운동하면 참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편평태선에 대한 정의, 원인, 또 증상, 발생 기전, 또 궁금증, 치료원칙, 치료방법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어, 이래도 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뭐 한의원으로 전화를 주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좀 어, 설명을 또 덧붙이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